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오늘도 기분 좋게 막장 사연 들고 출발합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제로 TV 방송에 소개되어 패널들조차 경악을 금치 못했던 충격적인 사건인데요. 며느리를 주인공으로 해서 각색해서 보내드립니다. 저는 그 사건의 당사자였고 한 아이의 엄마이자 이혼녀입니다. 부모님 덕분에 얼굴과 몸매가 연예인처럼 특출나게 예쁘고 잘 빠진 것은 아니지만 남들보다 뒤처지지는 않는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볼 수도 있는 내용인데요. 이제야 용기를 내어 제 이야기를 털어놓으려 합니다. 제 이야기를 듣고 나시면 세상에 이런 일이 정말 일어날 수 있나 싶으실 거예요. 저도 이 모든 일을 겪으면서 수없이 그런 생각을 했으니까요. 제가 처음 그분을 만난 건 오 년 전이었어요. 저는 당시 작은 병원에서 간호조무사로 일하고 있었고, 그분은 우리 병원과 협력관계에 있는 큰 병원의 원장님이셨죠. 지방의 한 지역에서 정말 명망 높은 의사 선생님이었어요. 제 집안 사정은 좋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하셔서 빚이 많았고, 어머니는 당뇨 합병증으로 투석을 받고 계셔서 병원비가 만만치 않았거든요. 저는 하루하루 일하면서 그저 가족들을 부양하기에 급급했죠. 그런 제게 그 원장님은 마치 구세주처럼 나타났어요. 업무차 그 병원을 갈 일이 있어 다니러 갔고 업무상 원장님을 만났는데요. 다행인지 불행인지 저를 잘 봐주신 것 같아요. 집안 사정이 어렵다는 것을 저희 병원장님에게 들었나 봐요. 내가 좀 도와주고 싶다고 하시면서 어머니 병원비를 대신 내준다는 거예요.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조건 없이 돈을 주겠어요? 당연히 조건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 사양을 했는데도 그분은 조건 없이 준다고 천사처럼 우리 곁에 다가오셨죠. 그리고 아버지 빚도 조금씩 갚아주기 시작하면서 이 돈은 나중에 돈을 많이 벌면 그때 갚으라고 하셨어요. 천군만마를 얻은 것처럼 저는 정말 감사했어요. 이 세상에 이렇게 선한 분이 계시다니 은인이라고 생각했죠. 부모님도 정말 좋은 분을 만났구나라며 기뻐하셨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분의 태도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처음엔 식사 한번 하자는 것부터 시작이었어요. 은혜를 베풀고 보답을 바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끔 얼굴이나 보면서 밥이나 먹자는 식이었죠. 저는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그분이 없었다면 저희 가족은 정말 힘들었을 테니까요. 그래서 한 달에 한두 번씩 만나서 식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점점 만남의 횟수가 잦아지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식사를 넘어서 다른 것들을 요구하기 시작하셨어요. 손을 잡으려 하고 어깨에 손을 올리고 처음엔 무심코 하시는 행동인 줄 알았는데 점점 노골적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분은 갑이고 저는 을 중에 을이라 따라갈 수밖에 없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행동이 너무 무례하여 원장님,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렸을 때 그분의 표정이 싸늘하게 변하더라고요.
그래? 나는 너를 친하게 지내려고 그렇게 도와준 건데. 너무 그러니까 내가 서운해지려고 그러네. 그래도 원장님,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지금까지 내가 도와준 건 어떻게 할 거야? 빚도 많이 남았는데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이게 함정이었구나. 순수한 도움이 아니라 저를 옭아매기 위한 계략이었던 거죠. 저는 정말 무서웠어요. 거부하면 지금까지 받은 도움을 전부 갚아야 할 것 같았고, 그렇게 되면 가족이 다시 나락으로 떨어질 게 뻔했거든요. 부모님의 실망하는 얼굴이 눈앞에 아른거렸어요. 결국 저는 왼수 같은 돈 때문에 그 원장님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그 후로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옥처럼 흘러갔어요. 그분은 저를 정기적으로 만나길 원하셨고 저는 거부할 수가 없었어요. 아니, 거부할 힘이 없었다고 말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밤마다 거울을 보면서 제 자신이 정말 비참했어요. 나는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하는 생각에 눈물이 났죠. 그러던 어느 날 그분이 충격적인 제안을 하셨어요. 자신의 둘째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도 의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들과 결혼하면 어떻겠느냐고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저는 정말 귀를 의심했어요. 지금 자신과 그런 관계를 맺고 있으면서 자기 아들과 결혼하라니 이게 말이 되나요? 생각해봐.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는데요. 안 됩니다. 그건 정말 아니에요. 제가 강하게 거부했지만 그분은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네가 거부할 수 있다고 생각해? 지금까지 우리 관계가 밝혀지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내 부모님은 충격으로 쓰러지실 거고 너는 사회에서 매장당할 거야. 하지만 결혼하면 모든 게 완벽해져. 아무도 의심하지 않을 거야. 그 순간 제가 생각해봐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기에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분은 둘째 아들에게도 압박을 넣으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아버지가 너도 이제 나이가 찼으니까 결혼해야 한다. 신부감을 차만색시로 내가 정해줄 테니까 내 말 듣고 그 여자와 결혼해라. 하시니까 당황할 수밖에 없고 처음에는 당연히 거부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분은 아들에게도 압박 카드가 있었는데요. 재산 상속이었죠. 가문의 체면을 생각하고 병원 운영권도 생각해봐야 하지 않겠냐면서 말이에요. 저는 처음 신랑을 만났을 때를 지금도 기억해요. 우리는 원장님이 주선한 자리에서 만났는데 신랑의 눈빛이 정말 차갑더라고요. 그리고 그 순간 저는 깨달았는데요. 저와 시아버지의 관계를 이 사람도 알고 있고 눈치를 챈 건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면 이런 건 전혀 모르는데 평소에 인상을 많이 쓰고 표정이 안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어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안 사실은 자기 아버지가 어떤 여자를 만난다는 것이 입소문을 통해 조금씩 나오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아들도 그런 소문 때문에 미심쩍어했고 그러한 상황에서 결혼 이야기가 나오니 표정이 좋을 수가 없었겠죠. 그 사람도 이 모든 상황을 알면서도 결혼을 선택했다는 건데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재산 때문이었을 거예요. 시아버지의 재산이 어마어마했거든요. 병원 부지만 해도 수백억 원 가치였고 다른 부동산들까지 합치면 천문학적인 금액이죠. 신랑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 몰라요. 지금 이 상황을 문제 삼으면 상속에서 제외될 것이다. 차라리 모른 척하고 결혼한 후 나중에 상속받고 나서 처리하자. 우리의 결혼은 그렇게 사랑이라곤 일도 없이 오직 타의에 의해서 찝찝한 마음만 가득 안고 기막힌 거짓 위에서 이루어졌어요. 결혼식은 지역의 유지답게 정말 화려했습니다. 지역의 유명 인사들이 모두 참석했고 축하 인사가 끊이지 않았죠. 하지만 저는 그 자리에 서 있는 내내 지옥에 있는 것 같았어요. 신랑과 눈을 마주칠 때마다 가슴이 먹먹했는데요. 이 사람도 저처럼 원하지 않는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둘 다 피해자였기도 하지만 동시에 공범이기도 했죠. 시아버지는 결혼식 내내 활짝 웃으시면서 손님들을 맞이하셨어요. 마치 가장 행복한 날인 것처럼 말이에요. 그분의 그 여유로운 미소를 보면서 저는 속이 뒤집혔어요. 결혼 후 생활은 더 끔찍했습니다. 이제 저는 시댁에 들어가 같은 집에 살게 됐으니까 시아버지는 더욱 쉽게 저에게 접근하실 수 있었지요. 의사란 직업이 돈은 많이 벌지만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가 많고 잠시도 자리를 못 비워 자유가 없는 철창 없는 감옥이라고 누군가 얘기하는 것을 들었거든요. 그 정도로 자리를 못 비우기에 반대로 그의 배우자가 바람을 피운다면 얼마든지 피울 수 있는 조건이 의사의 부인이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자주 볼 수 있게 됐는데 그럴수록 더 조심해야 해. 그분의 말씀이 얼마나 소름 끼치던지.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오늘 하루도 어떻게 버텨야 하나 하는 생각뿐이었어요. 남편과의 관계는 정말 어색했습니다. 우리는 부부였지만 정상적인 부부가 아니었거든요. 남편은 저를 거의 쳐다보지도 않았고 대화도 최소한으로만 하더라고요. 가끔 저를 바라보는 남편의 눈빛에서 경멸이 느껴질 때가 있었어요. 아니, 경멸보다는 체념에 가까웠을까요? 어차피 상속받을 때까지만 참으면 된다는 식의 차가운 시선이었어요. 저는 남편에게 미안하고 정말 미안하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원망스럽기도 했죠. 왜 저를 구해주지 않는지, 왜 그냥 보고만 있는지 하는 마음도 있었거든요.
밤에 잠들기 전이면 늘 눈물이 났어요. 이렇게 사는 게 의미가 있나, 차라리 모든 걸 폭로하고 끝내버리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았고 그런 생각들이 수시로 머릿속을 맴돌았죠. 하지만 현실을 보면 절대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부모님이 계셨고 그분들은 제가 좋은 집안에 시집가서 잘 살고 있다고 믿고 계셨거든요. 진실을 알게 되면 부모님이 얼마나 충격을 받으실까요? 결혼한 지 일 년쯤 지났을 때 저는 임신 사실을 알게 됐어요. 시댁 식구들은 모두 기뻐하셨어요. 특히 눈치 없는 시어머니는 드디어 손주를 보는구나라며 눈물까지 흘리시더라고요. 저를 보는 시선도 한결 따뜻해지셨죠. 시아버지도 겉으로는 정말 기뻐하시는 것처럼 행동하셨는데 하지만 저와 단둘이 있을 때는 다르셨어요. 아니면 너무 생각이 많은지 표정이 무표정이었어요. 그러면서 그래, 건강 잘 챙겨라는 말 한마디만 하고는 방으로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그날 밤 남편 방에서 뭔가 깨지는 소리가 들렸는데요. 아마 화가 나서 물건을 던져 화풀이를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었어요. 하지만 저는 위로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저 같은 죄인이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어요. 임신 기간 내내 저는 공포에 떨었습니다. 정기검진을 받을 때마다 의사 선생님이 아기가 건강하네요 하시는 말씀이 공포로 다가오더라고요. 태어나서 친자 확인을 하면 누구의 아이일까, 누구를 닮을까? 만약 들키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러한 잡다한 생각에 밤마다 악몽을 꿨어요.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 모든 비밀이 밝혀지고 저는 손가락질을 받으며 쫓겨나는 꿈이었지요. 드디어 출산의 날이 왔습니다. 진통이 시작됐을 때 저는 무서움보다 오히려 안도감 같은 게 들었어요. 이제 곧 끝나는구나. 어떤 결과가 나오든 이 지옥 같은 불확실성은 끝나는 거야. 온 가족이 병원에 모였습니다. 한 사람도 얼씬거리지 않으면 좋으련만 시부모님, 남편, 시누이, 친척들까지 모두들 새 생명의 탄생을 기다리며 환하게 웃고 계셨는데 저는 그게 더 미칠 지경이었죠. 저는 분만실에서 그분들의 웃는 얼굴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저분들은 나와 시아버지와의 진실을 알면 어떤 표정을 지으실까? 하지만 피한다고 될 일은 아니고 천천히 아이의 얼굴을 들여다봤어요. 신생아라 아직 확실한 특징이 드러나지는 않았고 그냥 평범한 아기 얼굴이어서 저는 그 순간만이라도 안도했어요. 가족들이 병실로 들어왔을 때 모두들 아이를 보며 감탄하더라고요. 요즘은 손주가 할아버지 닮는 경우가 많대요. 그래도 이 정도로 닮은 건 처음 보네. 신기하다. 명절 때 친척들이 모였을 때는 더 심했어요.
야, 이 아이 눈 좀 봐. 완전히 큰아버지 눈이잖아. 사건의 당사자인 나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그야말로 좌불안석이더라고요. 저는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손이 떨리는 걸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누이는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으셨어요. 남편도 나를 대하는 태도가 싸늘하기는 마찬가지였고요. 바빠. 이거 완전 할아버지 복사판 아니야? 혹시 진짜 아버지가? 무슨 소리예요? 농담도 심하시네요. 시어머니가 황급히 말씀하셨지만 그분의 목소리도 떨리고 있더라고요. 혹시 시어머니도 뭔가 눈치채신 걸까요? 그날 이후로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는데요. 가족 모임이 있어도 모두가 어색해했고 시선을 마주치려 하지 않더라고요. 어느 날 남편이 술에 취해 집에 돌아왔는데 저를 보자마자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더 이상 못 참겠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저는 그 순간 이게 끝이라는 것을 알았죠. 나도 알아. 너희 둘이 뭐 했는지. 아니, 처음부터 다 알고 있었어. 그런데 참았어. 재산 때문에, 체면 때문에 참았다고. 남편은 울면서 소리쳤어요. 그런데 아이까지? 그게 내 아들이 아니라는 걸 보면서도 아들이라고 불러야 한다는 게 얼마나 지옥 같은 줄 알아? 저는 변명의 여지가 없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다음 날 남편은 유전자 검사를 요구하는데 저는 거부할 수 없었죠. 일주일 후 결과가 나왔습니다. 시아버지와 유전자 검사를 한 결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일치했죠. 모든 게 끝났어요. 진실이 밝혀진 후 집안은 말 그대로 전쟁터가 됐어요. 시어머니는 충격으로 쓰러지셔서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그분은 남편을 얼마나 믿으셨을까요? 그 배신감이 어땠을지 상상조차 할 수 없어요. 남편은 즉시 이혼 소송을 제기했어요. 당연한 일이었죠. 하지만 디엔에이 증거 앞에서는 어쩔 수 없었죠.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그분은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그 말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미 모든 게 무너진 후인데 남편과 시아버지의 관계는 완전히 끊어졌어요. 당신은 이제 저한테 아무것도 아니에요. 평생 저를 찾지 마세요. 남편의 그 말이 마지막이었어요. 시아버지는 위자료로 거액을 지불했어요. 남편에게도 저에게도. 돈으로 죄를 씻을 수 있다고 생각하셨을까요? 아니면 그저 입을 막기 위한 것이었을까요? 저는 그 돈을 받으면서 생각했어요. 이게 내 인생의 값인가? 이 돈이 내가 잃은 모든 것을 보상해줄 수 있을까? 하지만 거부할 수는 없었어요. 에서 비밀을 지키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소문은 퍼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워낙 유명한 집안이다 보니 사람들의 관심이 클 수밖에 없었죠. 그 명문가에서 무슨 일이 있었대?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그런 관계였다더라. 아이가 시아버지 자식이래. 소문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어요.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속삭이던 사람들도 나중에는 대놓고 수군거렸죠. 시아버지의 병원은 환자들이 떠나기 시작했어요.
그런 사람한테 어떻게 치료를 받아? 도덕성이 없는 의사를 믿을 수 있어? 지역 사회에서의 명성은 하루아침에 무너졌어요. 존경받던 원장님은 순식간에 비난의 대상이 됐죠. 결국 시아버지는 병원 문을 닫으셨어요. 수십 년간 쌓아온 명성과 재산이 한순간에 무너진 거예요. 그분은 지역을 떠나 어디론가 숨어버리셨다고 들었어요. 시어머니도 속은 것이 너무 억울하다고 하면서 이혼을 하시더라고요. 얼마나 억울했으면 그렇게 했을까 생각해보면 당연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죠. 평생을 함께한 남편에게 배신당한 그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지금도 요양병원에 계시면서 우울증 치료를 받고 계신다고 해요. 남편이었던 그분은 직장을 그만두고 다른 지역으로 이사하여 새로운 곳에서 다시 시작을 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당신도 피해자였다는 건 알아. 하지만 용서는 못하겠어. 미안해요. 저도 그 사람에게 사과하고 또 하고 수없이 사과했어요. 하지만 사과로 무엇이 달라질 수 있을까요? 친정 제 부모님도 모든 진실을 아시게 됐는데요. 어머니는 충격으로 병세가 악화되셨어요. 내가 딸을 그런 지옥으로 몰아넣었구나라며 자책하셨죠. 아버지는 말씀도 하지 않고 그냥 멍하니 앉아 계시기만 하셨죠. 엄마, 아빠, 제가 더 강하게 하면서 처음부터 슬기롭게 잘 대처를 해야 하는데 죄송해요. 하지만 부모님은 고개를 저으셨어요. 아니다. 우리가 너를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 그날 우리 가족은 서로를 안고 한참을 울었어요. 저는 지금 작은 아파트에서 아이와 단둘이 살고 있는데요. 위자료로 받은 돈으로 아이를 키우면서 조용히 살고 있죠. 고 조금만 용기를 냈으면 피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맞는 말이에요. 저도 알아요. 제가 더 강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모질게 대하지 못했다는 것이 백 번 천 번 생각해도 후회스럽죠. 하지만 그때의 저는 동서남북 사방팔방이 다 막혀 있었고 암울한 시기라 정말 약했어요. 가족의 생계가 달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물론 이건 제가 부인할 수 없는 변명이에요. 제가 나쁜 년이죠. 결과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고 한 가정을 완전히 파괴했으니까요. 돌이켜보면 이 사건으로 정말 많은 것이 무너졌습니다. 시아버지는 평생 쌓아온 명예와 재산, 가족을 모두 잃으셨어요. 지금은 어디서 어떻게 사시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분도 아마 후회하고 계시겠지만 이미 늦었지요. 남편은 정상적인 결혼 생활과 행복할 수 있었던 미래를 잃었지요. 누군가를 사랑하고 진정한 가족을 이룰 수 있었던 기회를 빼앗긴 거예요. 지금쯤 좋은 사람 만나 우리처럼 불행하지 말고 새로운 인생을 잘 살기를 바랄 뿐이에요. 시어머니는 평생의 동반자를 잃으셨는데요. 믿었던 남편에게 배신당하고 노년의 삶이 완전히 무너진 거죠. 그분의 남은 인생은 어떨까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파요. 저는 제 인생을 잃었어요.
이십 대의 꿈 많던 여자였던 제가 이제는 사회에서 손가락질 받는 존재가 됐어요. 함께 웃었던 추억들도 이제는 고통스러운 기억으로만 남았죠. 시댁의 다른 친척들도 뿔뿔이 흩어졌다고 해요. 이 사건으로 인한 충격과 수치심 때문에 서로 연락을 끊어버린 거예요. 한때 자랑스러워하던 명문가는 순간의 욕망을 못 이기고 선택을 잘못하는 바람에 이제 완전히 해체됐습니다. 저는 지금도 매일 악몽을 꿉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그 선택의 순간에 서 있는 꿈인데요. 꿈속에서 저는 다른 선택을 합니다. 시아버지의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하고 가족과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는 꿈이죠. 하지만 깨어나면 현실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요. 이미 벌어진 일들은 되돌릴 수 없으니까요. 가끔 거리에서 행복한 가족을 보면 발걸음이 멈춰져요. 이렇게 복잡한 인생을 살게 됐으니까요. 엄마, 우리 아빠는 어디 있어요? 아이가 그렇게 물을 때마다 제 가슴은 찢어지는데 뭐라고 대답하는 것이 좋을까요? 어떤 이유로도 어떤 상황에서도 그런 잘못된 선택을 정당화할 수는 없다는 것. 제가 한 일은 명백히 잘못됐고 그 대가를 평생 치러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불륜은 단순히 당사자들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가족 전체를, 아니 관련된 모든 사람들의 인생을 파괴해버립니다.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기거든요. 감사합니다.